안녕하세요, 캠핑아쉬레입니다. 이번에도 캠핑아쉬레가 캠핑카 소개 영상으로 찾아왔는데요. 이 차량은 고객님이 막 출고하신 시트 비닐도 안 벗긴 차량에 많은 옵션을 넣은 캠핑카입니다. 또 이 차만의 특징도 같이 살펴보실 수 있는 좋은 차량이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캠핑카 소개해보겠습니다. 현대 그랜드 스타렉스 2021년식 모델의 짙은 남색입니다. 5밴 화물 차량을 기반으로 제작된 캠핑카이며 2인승으로 구조 변경되었습니다. 실내 모습도 보실게요. 천장의 색과 침상의 색이 조화를 이루네요. 먼저 외부부터 보겠습니다. 앞에는 윈드가드가 있습니다. 윈드가드는 풍절음을 줄여줍니다. 가운데에는 300W 태양광 패널이 들어갔습니다. 태양광 패널 뒤에는 맥스팬 환풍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쪽에는 2.6m 반자동 어닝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어닝에는 어닝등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닝등을 켜는 방법은 배전판에서 어닝등 스위치를 누르면 어닝등이 켜집니다. 반자동 어닝 펴는 방법은 조수석 쪽에 있는 고리에 어닝 손잡이를 걸고 돌려주면 어닝이 조금씩 나옵니다. 어닝이 어느 정도 나왔다면 다리를 펼쳐서 늘려주신 다음 길이를 고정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어닝을 빼면서 다리 위치를 맞춰주시면 어닝이 펴집니다. 어닝을 접는 것은 펴는 것을 역순으로 하는 것과 다름이 없습니다. 차의 뒤쪽에는 한전 충전 콘센트가 있습니다. 이제 실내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220V 플러그와 12V 시거잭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짜투리 수납 공간과 고무나무 사이드 수납장 2개가 있습니다. 수납장이 있는 곳 옆에는 배전판이 있습니다. 메인 스위치까지 포함해서 7채널 배전판이고요. 터치형 배전판입니다. 배전판 주위에는 USB 포트 1개와 12V 시거잭 3개, 무시동 히터 컨트롤러, 220V 콘센트, MT50 리모트 모니터, 배터리 적산기가 있습니다. 배전판이 있는 곳은 안쪽으로 약 2cm가량 들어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취침 시에 배전판이나 전기장치의 스위치가 잘못 눌리는 것을 최소화하기 위함입니다. 배전판 위에는 LG의 24인치 TV가 있습니다. TV는 TV 브라켓으로 단단히 고정되어 있습니다. TV를 원하는 위치로 옮기고 싶을 땐 간단하게 쓱 빼서 옮겨주면 됩니다. 수납장의 상판은 멀바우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다음은 조수석 쪽 벽면입니다. 문으로 열어닫을 수 있는 고무나무 사이드 수납장 2개가 있습니다. 수납장 옆에는 멀바우로 제작된 미니 테이블이 있습니다. 미니 테이블은 간단하게 접었다 폈다 할 수 있습니다.
미니 테이블 위에는 컵홀더 2개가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상판은 멀바우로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이제 침상을 보겠습니다. 침상은 크게 네 부분으로 나뉘어 있는데요. 왼쪽, 가운데, 오른쪽 공간은 모두 수납 공간입니다. 모두 세로로 긴 수납 공간입니다. 하지만 오른쪽 수납 공간은 왼쪽과 가운데 수납 공간보다 훨씬 깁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낚싯대나 파라솔 같은 길기도 하고 크기도 큰 짐을 싣기에 좋습니다. 이 수납 공간들은 위로 열리는 것뿐만 아니라 뒤로도 열리기 때문에 특히 긴 짐을 수납할 때 용이합니다. 침상의 앞쪽은 배터리 수납함입니다. 여기에는 300A 인산철 배터리, 2K 순수 정현파 인버터, 전원절제기, 에코파워팩 40A 주행 충전기, 30A 태양광 충전기, 30A 한전 충전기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전 충전 케이블도 있습니다. 침상의 맨 앞에는 확장판이 붙어 있습니다. 확장판을 간단히 들어서 침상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이제 2열을 보겠습니다. 2열에는 싱크대가 있습니다. 싱크대의 왼쪽 상판을 드러내면 40리터 냉동고가 있습니다. 드러낸 상판은 그냥 아무 의미 없는 상판이 아니라 테이블로 변신이 가능한 상판입니다. 실용성이 돋보이네요. 싱크대의 오른쪽 원형 덮개를 드러내면 원형 싱크볼과 각도 조절 수전이 있습니다. 싱크대의 밑쪽에는 15리터 600W 전자레인지와 서랍이 있습니다. 싱크대 오른쪽에는 문이 있는데요. 이 문을 열어보시면 청수 20리터, 오수 10리터, 물탱크가 있습니다. 문 안쪽에 있는 거치대에는 외부 샤워기가 있습니다. 안쪽에 있는 밸브를 연 뒤에 외부 샤워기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천장을 보겠습니다. 천장에는 천장 엠보싱이 되어 있습니다. 천장 엠보싱과 동시에 3열과 트렁크에 있는 차창 작업도 해드렸는데요. 이 차는 글라스밴이어서 3열과 트렁크 창문이 뚫려있는 밴입니다. 그 대신에 철로 된 격봉으로 막혀 있었는데요. 그 봉을 제거하고 주변 모양대로 틀을 만들어서 단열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밴 차량으로도 이렇게 일반 승용 차량 못지않은 효과를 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천장을 보겠습니다. 삼나무로 천장 인테리어가 되어 있고요. 터치형 실내등이 있습니다. 터치형 실내등이 꺼진 상태에서 한번 터치하면 무드등, 한 번 더 터치하면 실내등이 됩니다. 실내등인 상태에서 꾹 누르고 있으면 조도 조절이 됩니다. 그리고 4개의 터치형 원형등이 있습니다. 원형등이 꺼진 상태에서 한번 터치하면 켜지고 켜진 상태에서 꾹 누르고 있으면 조도 조절이 됩니다. 2, 3열과 트렁크에는 카커튼이 있습니다. 카커튼은 프라이버시를 보호해줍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밴 차량이기 때문에 트렁크 비상탈출 손잡이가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으니 필요시 비상탈출 손잡이를 당겨서 트렁크를 여시면 됩니다.
그리고 트렁크에는 트렁크 등이 있습니다. 아까 보여드린 터치형 원형 등과 동일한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무시동 히터를 보겠습니다. 무시동 히터는 독일제인 에버스페커 D2 프로가 들어갔습니다. 무시동 히터의 본체는 운전석 밑쪽에 있습니다. 무시동 히터의 송풍구는 2열 도어스텝 쪽에 있습니다. 무시동 히터의 배기관은 바깥쪽으로 빠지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무시동 히터의 배기가스가 차 내부로 들어오는 것을 막기 위함입니다. 마지막으로 소화기입니다. 소화기는 운전석과 조수석 사이 2열 싱크대 앞쪽에 3.3kg 소화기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캠핑아쉬레가 제작한 캠핑카를 살펴봤습니다. 2열 싱크대, TV, 반자동 어닝, 실내 인테리어 등 많은 옵션이 들어간 차량이었는데요. 가격은 얼마일까요? 1,400만원입니다. 들어간 옵션을 감안하면 꽤 가성비가 좋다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캠핑아쉬레 중에 그렇지 않은 차량은 없었지만요. 이 캠핑카에 대해 궁금한 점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이 번호로 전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차량에 적용된 옵션 보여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캠핑아쉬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Turn the club into a freak show.
제발 나온다.